재빈이는 꿈이 뭐야?
축구선수가 되는 게 꿈이야. 축구선수 돼서 우리나라가 월드컵 한 번도 못 따가지고 월드컵을 따고 말 거라. 그래서 월드컵을 많이 모으면 아빠 엄마한테 줄 거야.
앞으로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?
손흥민이 되고 싶어. 왜냐하면 손흥민처럼 발이 달리기가 빠르고 슛을 넣어서 세리머니 많이 하고 월드컵을 꼭 나가고 싶어.
축구할 때 제일 신나는 순간은 뭐야?
대결할 때 골을 넣으면 좋아.
가장 좋아하는 축구 선수가 누구야?
흥민손이야. 나는 손흥민이 국가대표 주장이어서 나도 국가대표 주장이 되고 싶어.
하루에 몇 시간 축구해?
축구학원에서 축구 1시간 연습해. 올해 1월부터 시작했어.
축구는 왜 좋아해?
발로 차고 넣고 그때도 이렇게 넓으니까 재밌어. 방학 잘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방학 잘 보내시고 제 채널 유튜브를 봐가지고 구독과 좋아요를 아니 이게 아니야.
아, 다시 다시.
방학을 잘 보내시고 열심히 잘 살아남으셔서 저 채널을 봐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아니 올해 1월부터 시작했어.